네, 접영 영상 잘 보셨나요? 어, 속도는 그렇게 빠르진 않지만, 어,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, 음, 했습니다. 자유형이 일단은 원래 또 제일 빨라요. 음, 접영이 한 삼십오 초 나오면 한 자유형이 한 삼십이, 한 빠르면 삼십일 정도 나와요. 어, 그리고 한 배영이 한 삼십구 정도 나와야 하고요. 음, 평영이 한 사십이 초 정도, 음, 사십삼이나, 어, 그 정도, 한 삼, 사 초 정도 이렇게 간격이 있는 것 같아요. 접영 같은 경우에 양손하니까 좀 이제 마찰 좀 많이 생겨가지고 좀 저항력이 더 커요, 일단은. 음. 그래서 물이랑 조금 더 친해져요. 음, 좀 물이랑 조금, 물을 조금 더 잘 타고 물 좀 더 잘 잡아야 하는 것 같아요. 너무 힘을 하는 것보다는, 어, 어, 좀 예전에 비해서는 좀 힘을 하는 걸 좀 많이, 어, 줄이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 음, 물이랑 조금 더 친해지려고. 접영 연습하다 보면 좀 이제 이렇게 수영은 다 연관지어져요. 이 영법이, 어, 하나에 특정돼 있지 않고, 어, 접영을 연습하다 보면 또 자유형도 좀 좋아지고 좀 그렇습니다. 어, 하나에 국한되진 않죠. 어, 보통 여성분들은 이제 배영이랑 평영이 조금 더 강한 것 같고, 남자분들이 이제 자유형하고 접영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. 아, 그 제가 요즘에는 시합 있으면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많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, 음, 제가 아주 잘하고 아주 뛰어나서 뭐 그런 거보다는 음, 나가게 되면 이제 한 이, 삼 주 전부터 저는 이제 준비를 하게 됩니다. 어떻게 하면 조금 더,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? 어, 조금 더 자세 교정도 하게 되고 신경 쓰게 되고 이제 먹는 거나 자는 거나, 어, 여러 가지 취미 활동 이런 것들 조금 조정하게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조금 삶에 조금 더 밸런스 맞게 좀 건강하게, 어, 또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그래서 뭐 결과에 어찌됐건, 음, 저는 아마 이게 좀 어떤 시합이 있으면 무조건 나갈 것 같아요. 어, 솔직히 이십 대, 뭐 삼십 대만 해도 굉장히 좀 빠르고, 어, 잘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음, 그래도 계속 할 것 같습니다. 계속 하다 보면 아마 지금 제 실력에서는 아마 오십 대를 이렇게 비교했을 때는 좀 잘하는 편이긴 한데 빠르고, 어, 삼십 대, 이십 대 얘들은 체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빠르기도 하고, 오, 수영은 뭐 축구랑 마찬가지로, 어, 진짜, 음, 젊을 때 제일 에너지 좋고 힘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물론, 어, 신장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게 팔, 팔 잡는 거 대신 뭐 약간 키가 작으면 좀 속도가 빠르면 조금 더 좋겠죠. 그러면 이제 조금 커버가 지니까. 어, 보통 신장이 큰 분들은 치고 그렇게 막 아마추어 치고는 이제 많이 빠른 분은 못 본 것 같아요. 어, 근데 이제 그분들 이제 물만 잘 잡으면 슥슥 나간다. 몇 번 슥슥 하면. 참, 음, 참 그런 걸 보고 이제 신체를 타고났다 해야 할까? 음. 어, 그렇죠. 뭐 근데 어떤 거든 뭐 내가 이 정도 수준에서 이만큼 하면 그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또, 어, 제가 또, 어, 알려줄 수 있고 가르쳐 줄 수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. 뭐 강사라고 뭐 예를 들어서 영어 학원 강사, 뭐 영어 선생님들, 뭐 학교 선생님들 다 모두 이제 마스터한 건 아니잖아요. 아주 잘하고 뭐 원어민처럼 아주 뛰어나고 뭐 그런 거 아니, 아니니까. 음. 그러니까 내가 한 이 정도 수준이면 뭐 이 정도 수준은 알려줄 수 있고 뭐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내가 뭔가 이제 마스터해서 뭔가 아주, 어, 진짜 마스터한다는 거는 좀 그런 의미 같아요. 이제 그 내 어느 정도 신체 조건에서 내 안에서 어느 정도까지 이제 요, 이 정도까지 이제 조금 올릴 수 있는 거. 어, 더 올리면 좀 더 좋겠지만 이 모든 조건을 다 보고, 어, 그 안에서 열심히 하는 거죠. 그, 그러니까 제가 이 말하는 거는, 음, 어, 본인보다 아주 빠르고 아주 좀 잘하시는 분이 있다고 해서 주눅들 거 없다는 거죠. 음, 뭐 우리가 뭐 선수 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건강 챙기려고 또 하는 거니까, 어, 그런 것 같습니다. 네. 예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 어, 그리고 시월 이일 날, 음, 저 시합 있으니까, 어, 그때 이제 혹시 영상 잘 찍히면 그것도 한번 올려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